16번입니다. 이 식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는 거예요. 그때 그 어떤 자연수는 누구입니까? 라고 물어봤거든요. 때로는 숫자보다는 문자가 잘 보일 것 같아서 앞에 있는 2019를 x라고 한번 치환하겠습니다. 앞에는 x고요. 뒤에는 x보다 4 큰 수예요. 거기다가 더하기 4도 잊지 마세요. 전개해보니까 많이 본 식이 나왔습니다. 완전 제곱식이죠. 얘는 x 플러스 2의 제곱입니다. 그런데 x가 누구였죠? 인수분해 끝났기 때문에 넣어도 되거든요. 또 제곱 형태가 나왔으니까 x는 2019였던 거예요. 2019를 우리가 x라고 했잖아요. 따라서 여기다가 2019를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. 2019에서 2를 더했더니 2021, 그것의 제곱이었네요. 그러면 도대체 어떤 자연수의 제곱입니까? 그 어떤 자연수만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제곱은 띄고 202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